장수의 힘?
네.
장수?
이때 장수는 그 장군 장수가 아니라 오래 산다는
네.
오래 산다.
장수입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의 것이 좋은 것이요.
네.
또 한국이 일 등이 또 세계 일 등이 된다라는 건데 K푸드에서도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검증이 됐습니다.
음.
국내에서 정말 오래 살아남았던 일 위 뭐 과자든 뭐든이 세계에서도 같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건데요.
음.
한번 볼까요? 과자 중에서는 여러분들 다 아는 새우맛 과자.
네.
정말 오래됐죠?
네.
아유, 그럼
역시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하고 라면 중에서는 천구백육십삼
맛있죠.
아, 옛날 라면이다.
년에 출시가 됐던 S, 예, 삼땡 라면, 또
네. 아유.
아.
천구백팔십육 년에 출시가 됐던 매운 라면의 원조 어, 예,
땡라면.
아, 맛있죠.
땡라면 등등. 또 하나 더 있죠. 초코과자, K푸드의 원조.
아.
아.
이런 것들이 뭐 동유럽, 미국에서도 함께 인기를 끌고 있어서 역시 국내에서 검증받았던 K푸드가 해외에서도 통한다. 이런 논리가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네.
초코과자 진짜 군대 있을 때 매일 먹었다, 매일.
어?
꼭 그렇게 무슨 말할 때 이제 눈물 젖은 초코 과자를 먹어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묻는데 특히나 말씀 주신 그 초코 과자가
맞아, 맞아.
예.
해외에서 그렇게 귀한 몸이래요.
그 육십 개국에서 판매 중인 초코과자가 특히 중국, 베트남, 러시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국 브랜드 파오지스 파이 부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육 년 연속 일 위를 기록 중인 초코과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 매출 약 이천백억 원을 달성하면서 국내 매출의 두 배가 넘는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저 베트남에서 초코과자는 아주 귀한 몸이래요. 예, 베트남 전체 파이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넘어선 초코과자는요, 베트남 현지에서는 제사상에 오릅니다.
예.
어?
특별한 날 선물로 줄 정도로
아,
어.
귀한 과자, 고급 과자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어.
대단하죠.
예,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K푸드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이 K푸드가 무슬림 사이에서도 그렇게 또 인기가 있다고 그래요?
그 허용이란 뜻의 할랄입니다. 엄격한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생산되거나 처리 가공된 것을 뜻하는데 원재료부터 생산 소비까지 이어지는 전 과정에서 돼지고기, 술, 피 뭐 이런 거 이슬람 문화에서 금지하는 것과 일절 접촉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꼼꼼한 인증이 필수입니다. 어, 떠오름의 할랄 라면으로는요, 어, S그룹의 라면이 있습니다.
음.
이천십팔 년 말레이시아 자킴 할랄 인증을 받고 판매를 시작한 해당 라면은요, 연간 판매량이 이천십구 년 삼백오만 개에서 이천이십 년에 천만 개를 돌파하면서 세 배나 껑충
어.
어.
뛰었습니다. 회사 측은 그래요. 대체육 개발과 동시에 스낵, 소스 등 다양한 종류의 한국식 할랄 푸드를 선보이면서 글로벌 할랄 푸드 시장을 개척해 간다, 이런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예.
아, 이런 까다로운 절차에도 불구하고 업계가 할랄에 주목하는 이유는 그만큼 이제 성장 가능성이 크기
네.
음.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잠재력, 성장성입니다. 뭐 미국, 유럽, 아시아 거의 이 식음료 시장이 꽉 찼는데 이슬람권은 아직도 성장 중입니다.
음.
한국 할랄 인증원에 따르면은 세계 할랄 식품 시장은 중국의 일 점 칠 배, 또 미국의 일 점 칠 배 정도로 굉장히 일 점 육 배 좀 큰데 아직까지 성장이 안 됐거든요.
어.
네.
네.
그리고 인구 같은 경우가 전 세계에서 한 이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슬람권은 아직도 출산이 많아요.
네.
음.
나머지 국가들은 저출산을 고민하는데 이 지역은
그러네.
아.
예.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있기
네네.
예.
때문에 이 할랄 시장을 공략해야 된다. 특히 이천육십 년엔 전 세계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바로 무슬림이 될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어서 자, 지금 K푸드도 속속 이 할랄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음.
뭐 할랄 인증받는 기업들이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 중동 지역에서도 K푸드 열풍이 이어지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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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